안녕하세요. 한 주일 잘 지내셨나요? 벌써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둘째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세월은 가지 말라 가지 말라 해도 지나가는 게 세월인 것 같아요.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어떻게 지나가는 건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를 하루하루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비대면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또, 어, 다시 뵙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, 어, 진미령 가수님의 예전 노래 어, 소녀와 가로등 참 많이 불렀던 노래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첫 곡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조용한 밤이었어요. 너무나 조용했어요. 창가에 소녀 혼자서 외로이 서 있었지요. 밤하늘 바라보았죠. 별 하나 없는 하늘을 그리고 물어버렸죠. 아무도 모르게요. 창밖에 가로등불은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? 괜시 슬퍼지는 이 밤에 창백한 가로등만이 소녀를 달래주네요. 조용한 이 밤에 슬픔에 지친 소녀를 살며시 달래주네요. 창밖에 가로등불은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? 괜시 슬퍼지는 이 밤에 창백한 가로등만이 소녀를 달래주네요. 조용한 이 밤에 슬픔에 지친 소녀를 살며시 달래주네요. 아, 또 노래를 이렇게 부르고 나니까 예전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두 번째 곡도 우리 진미령 가수님의 미운 사랑 어, 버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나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그 세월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잊어버릴 걸. 미워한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. 가슴에 사랑을 잊지 못해 이 년 넘은 날다 해도 그녀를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한다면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두 걸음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자, 디스코 버전으로 부르니까 또 아주 신나고 좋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저랑 같이 새 노래를 뭐를 불러볼 거냐 하면은 어, 우리 정수라 가수님의 어느 날 문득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느 날 문득, 우리도 이천이십일 년이 다가가면서 어느 날 문득 내가 올 한 해 무엇을 했을까? 아, 나는 올 한 해 어떤 즐거운 일을 했을까? 또 슬픈 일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? 여러 가지를 많이 돌아보는 어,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많이 웃지 않으셨던 분은 많이 웃으시고, 내가 남을 위해서 좀 봉사를 하거나 이런 걸 많이 안 하셨던 분들은 남은 시간 또 봉사도 좀 많이 하시고, 또 집에서 남편분이랑 또 자녀들이랑 즐거운 시간을 만약에 시간을 많이 못 가졌다 그러면 많이들 가지셔서 후회 없는, 어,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정수라 가수님의 어느 날 문득이라는 노래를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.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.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. 마음에 나도 모를 서름이 어디로 갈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몰랐을까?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몰랐을까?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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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우리가 내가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어, 악보를 가지고 일 절씩 한번 두 번 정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셋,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네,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. 네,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. 셋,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. 마음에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. 어디로 갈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몰랐을까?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자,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네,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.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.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. 마음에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. 어디로 갈까요?
할까요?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자, 이런 노래입니다. 어, 노래 너무 좋죠? 부를수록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보니까 나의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. 우리가 살면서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 버릴 건 버리고 마음에 둘 건 두고 내가 없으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누굴까요? 본인이에요. 나예요. 그래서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남편도 자식도 또 모든 사람들이 있고 이 세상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걸 한 소절 한 소절씩 처음에는 이야기하듯이 한 소절씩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, 한 박자 쉬고 들어갑니다. 둘, 셋, 넷, 셋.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. 여기까지 다시 처음부터 가볼게요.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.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. 다시 여기까지. 날 위해 모든 걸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들 것을 몰라요. 네, 넷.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. 마음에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. 어디로 갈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자, 여기까지 다시 마음엔 부터 가겠습니다. 네. 마음엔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. 어디로 갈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자, 여기까지. 자, 고음으로 가겠습니다. 모르나 봐요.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둘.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몰랐을까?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. 자, 여기서부터는 계속 고음이었죠. 자, 그래서 언제쯤 모든 걸 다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몰랐을까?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. 같아요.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다시 거기까지. 어느 날 문득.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자, 이렇게 하면서 다시 어디로 돌아가냐면 어, 다, 어, 달세뇨, 어, 세뇨로 다시 넘어갑니다. 그래서 한번 우리 어, 정수라 가수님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감정을 싣고 어느 날 문득 들여다보니 본인을 좀 생각하면서 어, 첫 소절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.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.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. 가을엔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 어디로 갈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몰랐을까? 사랑의 이별일 수도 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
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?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? 그때 왜 그랬을까? 그때 왜 몰랐을까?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. 우우우우우. 자, 이 노래를 부르고 나니까 또 마음이 또 심쿵해졌습니다. 자, 우리 언니들 좀 이렇게 처음에 들을 때는 노래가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많이 들으시고 많이 부르다 보면 또 그 노래가 내 노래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감정을 싣고 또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어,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되고 어, 올 또 한 해가 또 돌아보게 되고, 그래서 어, 십이월 중순이기 때문에 오늘 또 제가 이런 선곡을 해봤습니다. 자, 우리 언니들 어, 하루하루 무미, 무의미하게 보내지는 않으시지만 매일 똑같은 일상 속에서 살다 보면 또 마음도 우울해지고 하니까 조금 변화를 주셔서 어, 뭐 많이 모이시는 데 말고 이게 뭐 이렇게 한적한 곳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 가서 좋은 친구와 같이 따뜻한 커피도 한 잔씩 드시고 맛있는 어, 밥도 또 드시고 저를 보고 싶은 분들은 콜도 해주시고 이러면서 한 주일도 잘 지내셨다가 다음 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자, 우리 언니들 빠이빠이. 안녕히 계세요.